봅시다요. 이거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공식 두 가지. 자, 탄젠트 x는 아, 여기 세타네요. 세타를 쓸게요. 자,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기억나요? 음, 외우셔야 됩니다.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자, 그리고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 일. 이런 식으로. 알겠죠? 이 두 가지 공식을 기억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얘는 얘랑 분모가 달라요. 통분을 해야 되겠죠? 자, 근데 이건 통분을 하는 게 아니라, 자, 봅시다. 이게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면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곱할 겁니다. 자, 왜요? 여기서 보세요. 얘 한 놈을 넘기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어요. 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또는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맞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 놈을 이렇게 이항시켜주면 이렇게 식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일 플러스 코사인이 끼니까 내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을 곱해주면 합차공식이 나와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얘가 생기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을 분모 분자에 이런 식으로 곱할 겁니다. 됐나요? 음. 아, 더 쉬운 방법이 있나 근데? 아, 이건 그냥 통분을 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도 됩니다. 답지 방법으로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따 하고. 자, 그럼 이렇게 곱해주면 아까 말한 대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자, 사인 세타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서 이 값이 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사인이랑 여기 사인이랑 약분이 한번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제 통분이 자동으로 돼버렸잖아요. 그죠? 자, 사인 세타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했더니 사인 세타분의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없어지니까 이 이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음. 자, 답지풀이는 그냥 얘랑 얘랑 곱했네요. 그냥 그렇게 통분해 버렸네요. 자, 물론 그렇게 해도 됩니다. 자, 답지풀이대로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니들은 어, 사실 요걸 떠올리기가 조금 힘드니까 답지풀이 방식으로 하는 게 맞긴 하겠다. 그지? 근데 사실은 요걸 떠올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음. 선생님 지금 잘난 체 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이 공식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거 두 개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에 사인 세타 분의, 자, 얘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얘가 올라가서 제곱이 됩니다. 사인 제곱 더하기 얘가 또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얘가 올라가서 곱하면 이건 똑같은 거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자, 근데 방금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얘가 두 개 합쳐서 일, 여기 일까지 해서 이 더하기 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 이, 여기 두 배인 거 보이죠? 이거 두 배. 맞죠? 그래서 얘는 이 적으면 이제 사인 세타분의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답지 풀이는 이래요. 뭐 둘 다 비슷하죠, 그죠? 음. 자, 이번엔 이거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미 일이 됩니다. 그죠? 거기다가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생기겠죠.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다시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바로 일 썼습니다, 선생님이. 그리고 이 에이비 한 걸 썼습니다. 자, 더하기. 자, 어, 이놈도 이 위에 있는 애를 어, 전개를 해 볼까요? 음, 일 마이너스 아, 코사인 분의 사인 탄젠트 그냥 할까? 탄젠트 얘는 뭘 썼을까요? 코사인 분의 사인을 바로 썼네요. 자, 얘가 탄젠트인데 코사인 분의 사인을 쓰는 겁니다. 코사인 분의 사인.
아, 아, 이거 전개하고 할까? 전개하고 합시다. 자, 일단 전개하면 일 마이너스 이 탄젠트 더하기 탄젠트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가 음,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탄젠트 제곱이라는 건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입니다. 맞아요. 코사인 제곱 분의 사인 제곱 분의 요건 일, 요거는 마이너스 코사인이 탄젠트가 코사인 분의 사인 인데 여기 이가 있으니까 요 이. 자, 더하기 이놈은 다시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여기 분모 분자에 뭘 곱할까요? 분모 분자에 코사인 제곱을 곱하겠습니다. 그래야 분모가 사라지니까요. 자, 이렇게 하면 뭡니까? 자, 여기 코사인 제곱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코사인이 하나 약분되죠? 그럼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자, 이렇게 하면 코사인 제곱이 다 약분되니까 사인 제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 이렇게 곱하면 코사인 제곱, 이렇게 곱하면 약분되니까 사인 제곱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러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요것도 일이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자, 그럼 결론 일분의니까 안 해도 되고요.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입니다. 자, 이 결과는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이라고요. 자, 이제 두 개 더해주면 이거 없어지네요. 근데 일 더하기 일, 그래서 이. 이런 식이 나오겠네요. 맞죠? 자, 보셔요. 사실 얘를 보시면 요 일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라는 걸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여기 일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인 거예요. 그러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 사인 코사인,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
네.
어, 이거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전체 제곱이다 라는 겁니다. 분모가. 자, 그럼 이제 분자는 사인 코사인의 합, 그죠? 합차 공식이죠? 그 다음 차는 여기서 이거 빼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어차피 합은 자리가 바뀌어도 상관없지만. 자, 그럼 이거 한번 약분 땅땅 될 거예요. 그럼 요렇게. 결국 사인 더하기 코사인 분의 코사인 빼기 사인이에요. 그죠? 자, 이제 우변 볼게요. 자, 이거 탄젠트가 뭡니까? 탄젠트가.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거든요.
코사인.
그지? 코사인분의 사인이거든요. 이렇게 그냥 각은 어차피 다 똑같을 거니까 줄여서 S, C, 뭐 T 할게요. 알겠어요? 자, 그럼 아까처럼 분모 분자에 뭘 곱해야 됩니까?
코사인.
그쵸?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C, 코사인을 곱합니다. 자, 이렇게 분배하면 C고요. 이렇게 분배하면 C, C니까 빼기 S죠. 이렇게 분배하면 C고요. 이렇게 분배하면 S입니다. 자, 즉 사인 더하기 코사인, 사인 더하기 코사인 통분이 돼버렸죠. 여기 빼기고요. 그래서 사인 더하기 코사인 분의, 자, 이 위에는 뭐가 남아있어요? 얘가 남아있고 여기는 이게 남았는데 코사인 빼기 코사인 없어진다. 그죠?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인데 이거 그러면? 오, 이거 영인데요?
네.
그죠? 음, 답이 영이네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됐나? 자, 일단 분자에 코사인 제곱이 있잖아, 둘 다. 그래서 코사인 제곱을 묶어내. 이렇게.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사인분의 일, 일 플러스 사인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코사인 제곱 묶어내면. 자, 얘들 둘이 곱하면 통분이 된다. 그러면 곱하면 일 빼기 사인 제곱이 되니까 코사인 제곱이라 할 수 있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승엽 이해돼? 네. 자, 얘랑 얘랑 합차 공식이 나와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인데 이건 코사인 제곱이라고 지금. 그래서 코사인 제곱분의 얘가 올라가고 올라갈 건데 올라가서 더하면 뭐가 되니? 이가 되잖아.
앞에 c가 있었잖아. c제곱이 땡땡. 답은 이라고 해야 맞는데 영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잖아. 됐니? 자, 사인의 네 제곱 빼기 코사인 네 제곱이야. 네 제곱은 제곱 제곱 하면 되잖아. 그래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빼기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될 거라고. 자, 그런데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잖아. 그럼 결국 그냥 이거라고. 맞지? 자, 그런데 사인 제곱 빼기 코사인 제곱인데 여기서 이 보니까 코사인만 남았잖아. 그 말은 이 사인 제곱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꾼 거야 지금. 아씨, 또 갑자기 코사인 다 쓰고 있네. 이런 식으로. 됐네? 그러면 얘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결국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어때? 맞잖아 얘는. 이해됐네? 자, 그래서 이건 틀린 거고 얘는 맞는 거고 얘도 맞는지 보자. 자, 어, 이 c제곱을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해보자. 자, 이거는 탄젠트 제곱이고 이거 분배하면 이거 그냥 코사인 제곱이 되고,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될까? 라는 거야. 자, 탄젠트 네 제곱은 코사인 네 제곱분의 사인 네 제곱이겠지? 그러면 결국 얘가 c제곱을 이렇게 곱해지니까 어, 뭐 약분해도 제곱이 남겠네. 자, 그럼 결국은 탄젠트 제곱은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일 테고, 그 다음에 얘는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네 제곱일 테고, 그러니까 이제 통분하는 거지 전부 코사인 제곱으로. 그리고 빼기 얘는 어차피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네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이제 코사인 제곱으로 다 통분이 됐고, 자, 이제 샥, 샥, 샥 세 개를 써야 되네.
어, 이건 맞나? 자, 사인 제곱으로 묶으면, 자, 여기서 있지, 요 두 개를 사인 제곱으로 묶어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런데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 뭐야? 이게 코사인 제곱이잖아. 맞지? 그럼 이 코사인 제곱으로 약분이 돼, 이렇게. 자, 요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사인 제곱이고, 이거 분의 이거 하면 코사인 제곱이지. 어, 더하니까 얼마? 일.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요건 일. 맞는 거지. 세타가 제사 사분면의 각이라고 했고요. 코사인 세타의 값이 삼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탄젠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는 이라고 했는데요. 자, 제사 사분면이다 보니까 이 탄젠트의 값이 양의 값을 가졌죠. 얼싸 안코, 그죠? 사 사분면에서 코사인이 양을 가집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탄젠트하고 사인의 값은 이라고 했는데, 자, 이런 경우는 니들한테 익숙한 직각삼각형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사사분면이라고 했다고 해서 꼭 사사분면 위에 직각삼각형을 그릴 필요도 없어요. 사사분면이었기 때문에 그냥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만 결정을 지어주면 되거든요, 거기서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코사인이 삼분의 일이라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직각삼각형을. 자, 어때요? 이렇게 정도 그리면, 자, 여기가 세타면 요 길이가 삼 에이고요, 그죠? 요 길이가 A. 이러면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어차피 B이기 때문에 A 안 써도 돼요. 그냥 삼, 일 써도 됩니다. 알겠어요? 자, 그럼 봅시다. 이게 삼, 일이고요. 이거 제곱은 구, 제곱은 일, 빼면 팔, 루트 팔, 이 루트 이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이제 탄젠트 세타를 구해봅시다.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 이 루트 이입니다. 그런데 얘가 몇 사분면이랬어요? 사 사분면의 각이죠? 그럼 탄젠트는 사 사분면에서 음수가 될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사인 뭔가요? 사인 삼분의 이 루트 이. 그죠? 삼분의 이 루트 이. 마찬가지입니다. 사인이 사 사분면에서 음수죠? 그럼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결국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육에다가 칠, 팔, 팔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이런 식으로 답을 내주면 되겠죠. 자, 지금 일 번 사인 코사인 구하고 이 번 사인 더하기 코사인 구하고 삼 번 사인 세제곱 빼기 코사인 세제곱 구하고 사 번 사인 네제곱 빼기 코사인 네제곱 구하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인 x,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거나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거나 이렇게 주어지면 뭐 하고 싶습니까?
일.
아, 그러니까 뭘 하고 싶습니까? 얘한테 제곱을 하고 싶겠죠.
어,
왜? 제곱을 하면 일이 생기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일이고요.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것도 제곱해야죠? 사분의 일. 따라서 이게 슉슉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분의 일이 들어오면 빼기니까 얼마야? 사분의 삼? 그리고 얘가 일로 넘어가면 이 사인 코사인, 요 이로 또 나눠주면 자, 사인 코사인은 얼마?
사분의 육, 아니, 팔분의 삼.
어, 팔분의 삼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이번엔 더하기인데요. 자, 더하기와 빼기 사이의 관계식 알죠?
네.
어, 자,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은 사인 빼기 코사인의 제곱에 플러스 사 사인 코사인 이걸 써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거 제곱하면 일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 이걸 써도 됩니다. 맞죠? 왜냐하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이니까요. 그래서 이 땡땡 써도 됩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가 구하라 하는 놈의 제곱의 값을 구한 겁니다. 우리는. 맞죠? 그럼 루트 씌우면 되거든요. 자, 이걸로 합시다. 여기 좀 간단하네요. 그죠? 자, 방금 구한 사인 코사인이 여기 팔분의 삼이니까 이거 얼마입니까? 사분의 삼? 사분의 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보세요. 제곱한 게 사분의 칠이니까 제곱 안 한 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칠인데 루트 씌우면 사는 빠져나오죠? 이분의 루트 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지금 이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인지 보니까 파이에서 이분의, 자, 제삼 사분면의 각입니다.
제삼, 사분면에서 사인도 음수고 코사인도 음수입니다. 그러면 더하면 당연히 음수의 값이 나와야 돼. 맞겠죠? 그래서 여기 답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번엔 세제곱입니다. 자, 우리 세제곱 공식 변형식이죠? 이거는 자, S 세제곱 빼기 C 세제곱는 S 빼기 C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스씨 S 빼기 C 요렇게입니다. 맞습니까? 까먹었다면 다시 외우셔요. 자, 그래서 여기 S 빼기 C 저기 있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세제곱 팔분의 일입니다. 자, 여기 이분의 일 에스씨 얼마입니까? 팔분의 삼, 팔분의 삼, 이거 삼이죠? 허허, 이거 얼마입니까 그러면? 어, 잠깐만, 이게 눈 한 헷갈리네요. 여기서 끝났죠? 자, 얘가 이제 팔분의 일인 거고, 그죠? 얘가 그러면 이, 팔이 십육 분의 삼, 삼은 구입니다. 더하면 자, 얘는 십육분의 이죠? 그러면 십육분의 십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공식만 잘 쓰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자, 네 제곱 빼기 네 제곱은요, 제곱 더하기 제곱에 제곱 빼기 제곱입니다. 이렇게 합차 공식, 그죠? 근데 이건 뭡니까? 일이죠? 음. 자, 이게 되는데요. 이건 다시 뭡니까? 사인 빼기 코사인, 사인 더하기 코사인 이렇게 합차 공식이 되겠죠? 사인 빼기 코사인은 주어졌고요. 처음에 이분의 일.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어허, 여기 구해놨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칠. 이분의 루트 칠. 어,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칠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에? 안 나왔다 저쪽에. 보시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이랑 자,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사인, 코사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뭐 합차 공식, 아, 그 뭐예요? 그거겠네요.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사인 더하기 코사인 얼마나 소리입니까? 효림?
삼분의 이.
네, 삼분의 이라 소리입니다. 자, 승엽, 사인 코사인 얼마나 소리입니까?
삼,
어우, 이러면 안 됩니다. 좀 승엽아. 자, 두 근의 합은 이거분의 이거에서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 이거분의 이거에서 플러스. 아시겠습니까? 음. 자, 뭐 모를 수 있습니다. 까먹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모르겠다고 좀 해주시고 공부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봅시다. 자, 사인 더하기 코사인 나왔어. 뭐 하고 싶어 막?
제곱하고.
그치, 막 제곱하고 싶지. 그래야 돼. 막 제곱하고 싶지.
네.
그래서 이거 제곱하면 일 생기고 이 사인 코사인이 생긴단 말이야. 그럼 이거 제곱하면 구분의 사가 되겠지. 자, 따라서 이 사인 코사인이 구분의 얼마야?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구분의 오지.
오.
그러면 이로 또 나눠줘. 사인 코사인 얼마야? 마이너스 십팔분의 오지. 자, 그럼 얘가 삼분의 k랑 같다잖아. 이게 삼분의 k랑 같대. 자, 그러면 땡땡 하면 어떻게 돼? 자, 이거 마이너스 오로 이렇게 가져갈게. 십팔 케이는 땡땡 삼, 오, 십오 마이너스 십오야. 따라서 k는 십팔분의 십오 마이너스 삼으로 약분돼 육분의 오. 답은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이렇게 되겠네.